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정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
주일 아침을 깨운 건 유튜브 채널이었다. 예린은 새벽까지 핸드폰을 하다 그만 잠들어버린 모양이다.
어, 왜? 오늘 주일이잖아. 나 교회 가야 해.
시계를 봤다. 벌써 오후 한 시가 지났다. 교회 다니지 않는 남자친구 준철이 함께 시간을 보내길 원했다. 일어났지만 몸은 굳은 듯 찌뿌둥했다. 예배가 한 시간 남았다. 예배를 드릴까 그냥 쉴까 준철이와 시간을 보낼까. 외로움, 친구들과의 문제, 부모님과의 갈등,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우울했다. 예린은 갑자기 누군가의 따뜻한 위로가 받고 싶었다.
성경책을 언제 읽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.
왜 이러는 걸까요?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예린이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 또한 있는 게 아닐까요? 앤드류 머레이는 그의 책 사도의 내면 생활에서 An Apostle's Inner Life에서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다. 그의 말대로 하나님은 용서와 용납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매 순간 신성한 능력을 공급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답니다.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사단을 대적하여 이기고 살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. 삶의 여러 유혹과 두려움과 실망스러움, 혼란스러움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면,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귀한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것을 확신하고 싶다면 함께 예배하십시다. 금요일 저녁 몇 시?
여덟 시
여덟 시 줌에서 만나요.
만나요.
만나요. <laughs>